안녕. 들어가 볼까요? 오늘은 학원 끝나고 이렇게 친구랑 인형 뽑기방을 들렸어요. 인사해줘. 안녕. 학원 친구예요. <laughs> 근데 학교는 같이 안 다녀요. 완전 이쁜 거 완전 많아요. 맞아요. 근데 이거 쩔어요. 회오리 가는 회오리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잠시만 빌려봤거든요. 이거 근데 닫을 수 있는 건가요? 안 되네요. 친구 얼굴 보일까봐. 완전 이쁘다요. 조금 짧을 수도 있어요. 한번 해볼까요? 친구의 얼굴 들어줄래요? 고고링. 이상만 하면 안 돼요. 저도 조금 이렇게 이렇게 쉽게 갖고 올게요. 조금 짧아요, 여러분.
자, 과연.
과연 할 수 있을까요? 넣고 있습니다. 띠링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이게 조금 나을 수 있어요. 옆으로 피해서 회오리에. 시간 시간 안 된다요. 야, 아, 안 돼요. 나 뭐하지? 내가 너무 그거 했나 봐. 친구, 어, 잠시만요. 안 될 것 같아요, 뭔가 이거. 뭔가, 아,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. 근데 너무 멀지 않아요? 그렇지 않아요? 조금 멀지 않아요? 이, 이 친구? 아, 좀 멀어요. 누가 풀을 잡으려고 <laughs> 이거 한번 될 것 같다. 이거? 한번 해봐요. 뒤집으면? 네. 아, 뒤집, 뒤집는 게 아니라 한번 해봐요. 우리 둘의 장점, 장점은 이렇게 다 못 찍었어요. 맞아요. 안 돼요, 지금! 지금 안 돼요, 떨어지면 안 돼요! 진짜! 조금, 조금 좋아요. 아, 아, 너무 좋아요! 안 돼요, 제발요! 친구 안 돼요. 음성아 할게요. 파일이 완전 귀엽다. 조카. 여러분 안 돼요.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 파일이 완전 귀엽다. 이제 그만할 거예요, 친구는? 좀 생각 좀 해보고요. 한 번만 해요. 제가 이제 한 번만 하고 갈 거니까. 네? 차라리 저기 막 어디요? 아, 거기요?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올라와서 여기 할래요? 아, 저기, 저기, 뭐지? 인형 뽑기 하나 더 있으니까. 어, 저희 올라가면서 옆에 인형 뽑기 방도 있었는데. 아, 진짜? 어. 그럼 거기도, 야, 야, 오늘 잘 뒤져버려. 근데, 근데 느껴져요. 일곱 시 팔 분이요. 아, 어, 인형 뽑기, 인형. 인형 뽑기, 빠지. 아, 안 짧을 수도 있겠네요. 완전 이뻐요. 완전 이뻐.
아, 이거 해보고 싶어. 지금 이렇게 돈을 넣고, 어머. 돈을 넣고 있습니다. 아, 안 되네요. 아, 어떡해요.